아침에 예상치 못한 놀라움을 경험한 적이 있습니까? 대부분의 남성이 자는 동안 일어나는 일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는 아침 발기의 매혹적인 세계에 대해 깊이 탐구하고 이 자연현상 뒤에 숨은 과학적 원리를 이해하고자 합니다. 인체의 놀라운 비밀이 궁금하다면 이 영상을 꼭 시청하세요. 야간 음경 발기라고도 알려진 아침 발기는 남성에게 흔하고 건강한 현상입니다. 발기를 성적 흥분과 연관시킬 수도 있지만 아침 발기는 좀 다릅니다. 수면 중에 신체는 빠른 안구 운동인 렘 수면과 비렘 수면을 포함한 여러 단계를 거칩니다. 렘 수면의 흥미로운 측면은 아침 발기와의 연관이 있다는 점이에요. 의사들은 아침 발기가 신체가 발기 조직의 건강을 테스트하고 유지하는 방식의 결과라고 믿습니다. 렘 수면에 있는 동안 뇌는 생식기에 신호를 보내 음경으로 가는 혈류를 증가시킵니다. 우리가 자는 동안에 인지하지 못할 뿐 발기가 됐다가 사그라드는 일이 3에서 5회 정도 반복됩니다. 아침이 돼서야 잠이 깨고 우리 몸이 발기를 테스트하는 현상을 목격하게 되는 겁니다. 이제 호르몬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요? 수면 중에는 신체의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가장 높습니다. 주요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은 남성 생식기관의 기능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혈류 증가와 테스토스테론 수치 증가가 결합되어 이러한 자발적인 발기가 발생합니다. 아침 발기는 야한 꿈이나 환상과 직접적인 관련이 있지는 않습니다. 물론 그런 경우도 있겠지만요. 자, 여러분, 왜 자신의 아침마다 성적으로 흥분된 것처럼 발기된 상태로 깨어났는지 이해하셨나요? 이는 단순히 모든 것이 제대로 작동하는지 확인하는 신체의 방식일 뿐입니다. 이는 혈관 및 호르몬 시스템이 제대로 기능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하지만 모든 사람은 다르며 나이, 생활 방식, 전반적인 건강 상태 등의 요인이 아침 발기의 빈도와 강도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점을 잊지 마세요. 기억하세요. 우리 몸은 믿을 수 없을 정도로 복잡하며 모든 작은 기능에는 목적이 있습니다. 과학의 경이로움을 계속 탐구하고 싶다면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저희 채널을 구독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